지금 너희가 상상을 좀 해줘야 되는데, 너희가 이거 좀 상상을 잘 해줘야 되더라. 이 부분을 상상을 잘 해줘야 되는 게, 일단 잘 봐. 요 점이 내려간 건 여기에 있어. 이미 얘들아 그림자 내부에 포함이 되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너희가 사실 그림자라는 게 제일 외곽만 너희가 보면 되는 거잖아. 안쪽에 있는 건 상관없는 거잖아. 사실 지금 같은 경우에 그림자가 좀 어떻게 이제 그림자가 되는 거냐면, 이게 지금 접선이잖아, 얘들아. 지금 이렇게. 그러니까 접선인 거 보여? 얘들아 이렇게 딱 접할 때가 그림자의 끝점이 되는 거야. 자, 상상을 잘해야 돼, 얘들아. 너희가 지금 어, 그 분명히 얘들아 내가 이제 말한 게 그림자가 빛과 수직이 아니지. 그림자가 지금 평면이. 그럼 뭐부터 잡아라? 빛과 수직인 평면부터 우리가 잡아줘야 돼. 빛과 수직인 평면을 내가 이렇게 잡아놓을게, 이렇게. 자, 이거 괜찮아, 얘들아? 파란색의 그림자가 진다라고 생각하는 거야. 이 말 이해돼? 파란색을 먼저 구하는 거야. 자, 봐봐, 얘들아. 무조건 순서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당연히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에스지, 여기가 에스지. 근데 우리는 여기를 뭐 S, 여기를 에스 원이라고 할까? 에스 투를 먼저 구해놓고 그 다음에 에스 원을 구하자 이거야. 이건 되게 쉽거든. 왜? 여기 몇 도야? 요만큼 여기 직각이니까 삼십 도니까 에스 원에다 코사인 삼십 해주면 에스 투 나오니까 에스 투 가면 끝나는 문제야. 물론 에스 투를 구할 때 너희가 입체적인 상상이 어느 정도 필요하다 이거야. 알겠니 얘들아? 항상 그림을 그릴 때 입체와 단면 그림을 같이 아우를 수 있어야 된단 말이야. 자, 잘 봐봐 얘들아. 내가 그림 그려주는 거 좀 잘 봐줘야 돼. 네, 봐봐. 이렇게 내가 지금 그은 게 구의 지름이야. 접점까지 내가 이런 식으로 이어주면, 이렇게 이어주면 내가 지금 그린 건 반원이지, 반원. 이 말 이해돼? 지금 내가 그린 반원이 빛과 수직이겠지. 이 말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너희가 사실상 이 반원이 그대로 정사각형이 되는 거야. 반원이 에스 투에 그대로 내려오게 되는 거라고 얘들아. 그대로. 잘 봐봐. 이네 빛을 이렇게 쏴버리면 이런 식으로 쏜 거야. 근데 초록색 선분 좀 보이네 얘들아. 이렇게 쏜 거 보여? 이렇게 초록색 선분 보여? 그러면 너희가 얘들아 어떤 걸 상상을 해줘야 되냐면은, 요 단면 있지 얘들아. 이 반원 있지. 반원은 그대로 얘들아 여기에 정사각 된 거야. 난 이거 단면을 그릴 거야 이렇게.
이 말 이해돼? 이거 지금 내가 지금 선분 그린 거 아니야. 맞니 얘들아? 단면을 그린 거야. 단면을. 그러니까 요 단면 있지 얘들아. 요 단면. 내가 지금 초록색으로 진하게 얘들아 그린 단면이지. 이 단면은 반, 그러니까 반, 그러니까 반원이지, 반원. 반원과 어떻다? 정확하게 일치하겠지. 지금 있는 반원과 정확하게 지금 일치하는 상황이 되는 거야. 얘는 일치하는 거야. 요 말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얘들아? 요 말 자체가. 여기까지 괜찮아. 근데 어 보니까 이 부분 구하기가 만만치 않아. 맞아. 잘 봐. 어 근데 사실 너희가 요만큼 반원 있지 얘들아. 요 반원, 요 빨간색 반원. 빨간색 반원은 정확히 여기 그냥 떨어지지 않니? 평행이동이라고 생각을 해봐. 반원 그대로 갖다 붙이면 밑에 딱 깔리게 되는 거 맞아? 밑에 그대로 깔리게 되는 거 맞아? 어 그러면 이미 에스 원의 일부는 얘를 구했네. 맞아 얘들아? 그럼 너희가 얘들아 에스 원의 빨간색 부분은 끝났으니까 아 보라색만 구해서 빨간색에 더해주면 되네. 빨간색은 반원이잖아. 빨간색은 반원 그 자체라고. 이 말 이해돼? 그래서 너희는 아 이 보라색이 어 이 보라색은 얘랑 똑같은데? 이거 보라색이잖아. 여기가 보라색이잖아. 여기가 보라색. 근데 여기가 몇 도야? 여기 요만큼이 몇 도야? 삼십 도가 지금 되는 거 맞아? 여기가 지금 삼십 도가 되는 거 맞아? 우리는 초록색을 알고 빨간색을 알아. 초록색과 빨간색 둘 다 얘들아 반지름의 길이가 육인 원의 절반이야. 맞니 얘들아? 다 십팔 파이들이라서. 요게 얘들아 십팔 파이야. 길이가 아니라 초록색 넓이가 십팔 파이라고 내가 계속 이야기하는 거고 빨간색 넓이가 지금 십팔 파이라고 이야기하는 건데 보라색만 구해서 빨간색 더해주면 되지. 이렇게 반반 나눠서 풀게 되는 거야. 그러면 끝났지 얘들아. 보라색 넓이에다가 보라색, 보라색을 뭐 에스 쓰리라고 할까? 에스 쓰리에다가 코사인 삼십 도를 해주신 게 십팔 파이네. 요게 얘들아 십팔 파이가 되는 거지. 그럼 얘네 얘들아 루트 삼분의 삼십육 파이니까 십이 루트 삼 파이가 되지. 보라색은 얘들아 십이 루트 삼 파이. 답은 뭐야? 두 개 더한 거. 얘가 답이지 뭐. 알겠니 얘들아? 그래서 요런 정상을 할 수 있어야 돼. 꽤 까다로운 거야 이거는. 얘네 왼쪽에 예제만 풀어줬잖아 저번 시간에. 그거보다 훨씬 까다로운 내용이 되는 거야. 그냥 따라하면 못 풀어. 그냥 따라하면 안 돼 얘들아. 너희가 어느 정도 상상을 해야 돼. 그래서 공간이 어려운 거야. 근데 이 학년들아 이 정도 상상하는 것만은 정말 행복하게 잘 생각하면 돼. 알았어 얘들아.